우리가 중요하게 사야 되는 건 시장의 주도주로 오기 전에 전기차, 수소, 풍력 얘네들이 시장의 주도주로 오기 전에 미리미리 싸게 사놨다가 나중에 얘네들이 주도주로 들어올 때 파시면 돼요. 요게 정석입니다. 음. 자, 오늘은 태양광 좀 볼게요. 원래 조선기자재주가 오늘도 좋아요. 오늘 시장이 밀리는데도 조선기자재는 굉장히 강하거든요. 근데 아침 새벽 다섯 시에 올려드렸어야 되는데, 올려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편집을 다 해놓고서 깜빡 올리는 걸 놓쳤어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 아홉 시에 올라갔으니까 한번 자세히 보시죠. 여기서 또 한번 살펴볼게요. 자, 지금부터 태양광 관련주를 보겠습니다. 풍력 관련주, 조선기자재 관련주 다 같이 볼 거예요. 자, 현대엔솔, 한화솔루션 전부 다 다 신고가 행진하고 있고 그만큼 태양광은 시장의 주도주로 들어와 있습니다. 한화솔루션 먼저 볼게요. 대단하죠. 자, 한화솔루션이 어떤 행동을 했냐면 저번 달 종가상 가장 뚫기 어려운 변곡점 하나를 뚫어놨어요. 뭐 저는 항상 가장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만큼 매물대는 어려워요. 여기 뚫었어요. 그냥 뚫고 나갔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추세가 좋고 오십이 주 신고가를 찍을 건데 이제는 한화솔루션 제가 여기부터 얘기했거든요. 여기부터. 여기서 뚫어줄 때. 그러니까 지금 자리가 높죠. 이럴 때 대응할 때는 오일선 기준이라든가 오주선 기준을 칼같이 해야 돼요. 자, 주봉에서 매물대가 하나가 있어요. 여기가 정확히 오만 삼천팔백 원인데 이걸 딱 맞고 떨어진 거예요, 이번 주에. 자, 일봉을 봅니다. 그냥 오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셔야 되고 최대한 버텨도 이십일선이에요. 그래야지만 추세가 유지가 되는데 이제는 자리가 높아요. 현대에너지, 저기 뭐야. 현대에너지솔루션도 자리 높아요. 사상 최고가를 찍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알려드린 거예요, 이 친구. 여기서. 여기서부터 사라고 알려드렸거든요. 근데 많이 올라갔어요. 그렇지만 조심해야 되고 지금 많이 올라와서 만만하게 살 자리가 없어요. 굳이 매수하시려면 여기서 매수, 오일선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주식을 싸게 사라고 할 때 여기서는 못 사고 있다가 이제 와서 여기서 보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예전에 제가 이 주식을 이만 원일 때부터 보라고 그랬거든요. 칠만 원. 세 배가 넘게 올라가요. 세 배가. 그러면 지금은 고점에 대한 부담감을 갖고 여기부터 장기 투자하는 게 아니라 여기부터 장기 투자예요. 전기차, 수소는 다 여기 있어요. 지금은 내가 현대에너지솔루션을 어디서 팔아야 될지 결정을 해야 되는 거고 일봉에서 오일선 깨면 일단은 약간의 두려움을 가져야 돼요. 월봉에서 높은 데 살 때는 무조건 조심해야 돼요. 쫓아가서 하면 큰일 납니다. 자, 그래서 소형주를 볼 건데 에스디엔은 저번 달에 엄연히 이십 개선 올려놨죠. 제가 이십 개선을 뚫어줄 때에 대해 이력에 대해서 알려드렸죠. 근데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죠. 지금 오 개월선조차도 훼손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오 개월선 가격인 이천팔백 원만 깨지 않으면 삼천육백 원을 가게 되고 얘를 뚫어주면 이전 고점을 가게 되고 태양광이 완벽하게 시장의 주도주로 들어오게 돼요. 이해하셨죠? 태양광이 완벽하게 시장의 주도주로 들어오기 위해선 무조건 오 개월선 깨면 안 돼요.
자, 에스에너지를 봅니다. 에스에너지는 조금 불안해요. 왜냐하면 낮은 가격이 아니에요. 목표가를 찍었어요. 단 여기 가격대가 칠천이백 원이기 때문에 칠천이백 원대를 뚫어주면 날아가는데 많이 올라왔어요. 지금 들어갈 자리가 없죠. 주식이라는 건 내가 어디서 들어갈지를 정확히 알아야 돼요. 내가 등을 눕힐 자리 알아야 되는데 월봉하고 주봉에선 살 자리가 없어요. 월봉에서 유일하게 살 자리는 제가 알려드렸죠. 여기부터요. 제가 여기부터 알려드렸어요. 그러면 일봉에서 어떻게 사냐? 그냥 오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 단타 단기는 이렇게 해야 돼요. 이해하셨죠? 지금 SDN에 비해서도 에스에너지는 많이 올라온 거예요. 단 만약에 어제의 고점을 뚫고 날아가게 되면 어제의 고점이 월봉에서 매물대기 때문에 그냥 날아가요. 그러면서 태양광이 갑자기 시장의 주도주로 완벽하게 들어오게 됩니다. 음, 물 좀 마시면서 할게요. 자, 지엔씨에너지 위치 낮아요. 아직 위치가 낮고 바닥권에 있어요. 원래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더 크게 잘 올라갈 확률이 있고 주식은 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추세를 틀어주고 있는 데다가 앞에 거래량이 잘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뛸 수 있어요. 자, 지엔에너지 매각권 얘기가 있죠. 이 친구도 어차피 월봉 위치가 낮아요. 자, 주봉에서 보게 되면 아직 오선 못 돌려놨지만 오주선만 뚫어주면 지엔씨, 지엔에너지 같이 움직이고 앞에 대량거래 터진 이력이 있기 때문에 한두 번 또 잘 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신성이엔지는 대응하기가 쉬워요. 월봉에서 아까 에스디엔도 엄연히 이십 개월선 뚫어놓고 오 개월선 위에 있지만 신성이엔지 자체도 지금 월봉에서 이십 개월선 위에 있죠. 저번 달에 뚫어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앞으로 이십 개월선만 훼손하지 않거나 오 개월선까지 밀리면 오히려 매수 타임이 되고 훼손하지 않으면 SDN이 뛸 때 같이 날아가요. 그래서 여기 목표가가 얼마냐면 음, 삼천백 원에서 이렇게 삼천삼백 원 잡으시면 돼요. 그 얘기 뭔 얘기냐면 지금 이천사백 원 정도니까 결국은 삼십 퍼센트 앞으로 삼십 퍼센트 정도가 더 우리가 먹을 자리가 있고 여기도 뚫어주면 현대에너지솔루션처럼 어디 갈지를 몰라요. 즉 태조 태풍차기 때문에 태양광 관련주들은 앞으로 더 갈 친구들이 있어요. 자, 파루도 태양광 관련주예요. 근데 좀 지지부진하죠. 어, 완벽하게 이제 태양광으로 엮이기에는 SDN, 에스에너지, 신성이엔지가 좋아요. 자, 파루는 아직 흐름이 좀 불안불안하고 이제 동물바이오 관련주인데 이백사십일 선 기준으로 매수매도 진행하시면 돼요. 자, 에스엔유를 볼게요. 에스엔유도 태양광 관련주예요. 근데 먼저 바닥권이에요. 주식은 싼데 추세는 아직 깨져 있는 거예요. 추세는 깨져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그냥 한 번에 사지 말고 꾸준히 모아나가는 게 좋고, 자, 주봉에서 추세 깨졌죠. 주식은 추세 순응해요. 그렇지만 가격이 싸기 때문에 꾸준히 모아나가면 되는데 거래량이 전무하죠. 우리는 거래량에 집중을 해야 돼요. 거래량이 전무하기 때문에 주식은 싸게 살 수 있지만 내가 지금 들어가면 최소한 보초병을 쓰겠구나.
쉽게 얘기하면 언제 뛸지 모르는 거예요. 언제 뛸지 모르는 거고 단지 주식은 싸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됩니다. 자, 대성파인텍을 볼게요. 예전에 그 조바이든 대통령 막 취임하기 전에 막 이렇게 할 때 원래 조바이든 대통령 정책이 뭐였냐면 이 신재생이죠. 그때 이렇게 뛰었어요. 그때 대장주였어요. 이 친구가. 눌림목 주고 바닥권에 있죠. 괜찮아요. 자, 주봉에서도 양봉이 뜨고 있기 때문에 괜찮고 추세는 엄연히 아직 우하향이에요. 근데 앞에 대량거래 터지고 뛴 이력이 있죠. 이 친구가. 그러니까 언제 후다닥 날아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거래량이 월봉 바닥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대성파인텍은 언제 떠도 이상하지 않다. 잘 보고 계시기 바랍니다. 음, OCI는 시총으로 대장주죠. 사실은 대표주들보다는 그 중소형주 하는 게 훨씬 수익이 빨라요. 보통 대표주들이 전체적으로 그 뭐 안전하다고 생각하는데 절대 안 그래요. 대표주가 안전한 게 아니고 중소형주가 영업이익이 좋고 재만 튼튼하면 우리에게 더 좋은 수익을 줄 수 있어요. 자, OCI는 이제 긴장해야죠. 어떤 경우든 간에 제 눈엔 좋아 보였지만 이십 개월 선을 깬 저번 달부터 안 좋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 개월 선을 깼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십 개월 선이 저항선이 돼요. 한 번 이십 개월 선을 깨게 되면 꽤 고생을 시켜요. 그래서 아, OCI는 지금은 추세가 깨졌구나. 지금 들어가면 좀 고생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주봉에서도 수급주선인 육십 주선을 깼기 때문에 더 밀릴 수 있어요. 그냥 살려면 한참 기다렸다가 더 바닥에 사시면 돼요. <clears throat> 한화솔루션을 봅니다. 아까 알려드렸죠, 이 친구. 조금 부담감이 있어요. 일봉에서 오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되고, 누리플렉스도 엄연히 태양광 관련주예요. 관련주고 스마트 그리드 관련주인데 추세는 안 좋아요. 추세는 깨졌는데 월봉 H가 낮아요. 자, 주봉에서도 저희 추세는 깨진 거예요. 단지 가격은 싸기 때문에 가격이 싼 상태에서 대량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또 뛸 수는 있어요. 이 공간에서 차분히 모아나가면 좋은 수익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윌링스도 태양광 관련주예요. 근데 추세 깨졌어요, 이 친구도. 자, 추세가 깨졌죠. 그러니까 지금 태양광 관련주 중에 추세가 살아있는 건 SDN, 에스에너지, 그 신성이엔지 요, 요 삼청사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다 주식은 싼데 추세 깨진 거고, 현대에너지솔루션, 한화솔루션은 좋기는 한데 너무 고공행진이고, OCI는 엄연히 추세 깨진 거예요. 자, 윌링스도 추세는 깨져 있어요. 월봉에서 무조건 추세 우하향이죠. 지금 우하향이고, 주봉에서 추세 깨져 있는데 단지, 단지 주식은 싼 거예요. 그냥 이렇게 추세가 깨져 있는 종목은 한 번에 사지 마요. 잘 꾸준히 모아 나갔다가 수익 내는 게 정석이에요. 어, 엘에스일렉트릭도 태양광 관련주인데 많이 올라왔어요. 그죠? 올라왔고, 자, 이십 개월선 밀고 내려오고 있죠. 지금. 그럼 안 돼요. 여기 목표가 맞고 떨어진 친구라, 물론 이번 달 종가상 다시 돌려놓으면 되는데 밀고 내려오기 때문에 지금 위험한 거고, 주봉에서도 수급주선 깨고 있죠. 그럼 어디까지 오냐면 요렇게 이십 주선이 와요. 이십 주선 가격이 정확히 오만 이천팔백 원이기 때문에 여기서 사시면 돼요. 그냥 오만 삼천 원 근처 사시면 돼요. 기다렸다가 그럼 지켜주는 거 확인하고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됩니다.
엘오티베큠도 태양광 관련주인데 엄연히 추세가 깨져 있어요. 지금 우하향 중이죠. 주식은 싼 편인데 우하향 중인 거고 가격은 싸니까 모아가면 되는데 지금 큰 메리트는 없어요. 일단 태양광 관련주들에도 패스고, 다스코도 태양광 관련주들이 엮여 있어요. 저기죠 이게. 우크라 재건 이슈도 엮이고 여러 가지 엮여 있어요. 가격이 싸요. 가격이 싸고 엄연히 이십 개선 위에 있죠. 자, 주봉에서 정확히 찍고 나갈 자리 찍었어요. 찍었고 이번 주에 오 주선만 회복해주거나 이십 주선만 깨지 않으면 다음 주에 또 떼요. 이해하셨죠? 다스코는 굉장히 끼가 있는 종목이고 굳이 매수하시려면 오늘 이십일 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이고 심하게 밀리면 이백사십일 선이 오는데 여기 절대 이탈하지 않으면 돼요. 결론적으로 태양광 관련주는 SDN, 에스에너지, 신성이엔지, 지엔씨에너지, 지엔원에너지, 대성파인텍 이렇게 다섯 개 종목을 집중적으로 잘 살펴보시면 되고, 풍력은 대명에너지가 신규 상장주인데 강하죠. 이런 친구는 무조건 조심해야 돼요. 내가 단기 단타를 잘해서 나는 삼십 분 봉상 이십 선 함께 매수하겠다. 오늘 여기가 오늘이 매수 타이밍이었어요. 매수. 또 오늘 사더라도 오 선, 삼십 분 봉상 오 선 근처 매수 깨면서 이렇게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월봉에서 자리가 높고 일봉에서 신규 상장주일 때 순간 급락할 수 있으니까 무조건 피해가야 되고, 단 주도주는 들어와 있어요. 자, 대한그린파워는 최저점만 안 깨면 돼요. 육백오십만 안 깨면 되는데 일단 월봉에서 가격은 싸요. 가격은 싼데 추세는 우하향이에요. 아직 우하향이고 주봉에서도 추세가 깨졌는데 가격이 싸기 때문에 잘 모아나가면 앞전에 대량거래 터진 이후로 또 떼요. 대신에 재무는 불안하니까 너무 큰 금액을 싣거나 그렇게 하지 않으셔야 되고, 자, 포메탈을 봅니다. 포메탈 월봉 H를 보면 지금 오 개월선 위에 있죠. 추세가 우상향인 거예요. 오늘 하루 떨어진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상향이죠. 앞으로 오 개월선만 안 깨면 되고, 자, 주봉에서도 오늘 살짝 밀려도 시장 밀리는 것도 밀리는 것도 오 주선 잘 지켜주고 있죠. 내일이 금요일인데 내일 금요일 종가상 오 주선만 잘 지켜주면 돼요. 이해하셨죠? 오 주선만 잘 지켜주면 올라가고, 어, 일봉에서도 괜찮습니다. 그대로 괜찮으니까 눌림목 줄 때 이렇게 이십일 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되고, 동국산업이 좋긴 한데 이제 많이 올라왔어요. 순간 많이 올라왔는데 일단 매물대가 여기에요. 목표가 찍었죠. 목표가 찍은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냐면 동국산업은 우리가 봤을 때 여기부터거든요. 매수. 지금은 매도할 타이밍이지 매수할 타이밍이 아니에요. 신규로 들어가면 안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밑으로 빼놓을게요. 자, 유니슨은 그냥 꾸준히 모아나가는 걸로. 월봉 H가 엄청 낮죠. 여기서 매수해요. 여기서 매수해서 지금 에스디엔이나 신성이엔지가 간 자리 이런 데서 매도해요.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매도해요. 이해하셨죠? 주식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예요. 나중에 또 유니슨이 풍력 관련주로 풍력, 풍력이 시장의 주도주가 돼서 이런 데 들어왔을 때 이천칠백 원일 땐 못 사고 있다. 나중에 사천 원, 오천 원 되니까 야, 풍력이 좋아. 드디어 풍력이 시장의 주도주 들어와서 지금 사야지가 아니고 이때 뛸 때 시장의 주도 들어와야 일 때 사는 게 아니고 바로 지금 월봉 바닥에 있을 때 차분히 모아나가시면 돼요. 일봉에서 거래량 자꾸 터지고 있죠, 지금. 자, 거래량이 한번 터졌습니다. 눌러주고 다시 돌아나가는 거죠. 이십일 선 근처 매수 깨도 상관없어요. 오늘 바닥이기 때문에. 그러면 또 뛰고 잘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물을 좀 많이 마시면서 해야 돼요. 음, 자, 이렇게 보시고, 어, 태웅은 조선 기자재주자 풍력 관련주인데, 음, 월봉에서 쨍쨍해요. 지금 상황이 좋고, 주봉에서도 좋긴 한데 원래 오주선이 매수 타이밍이거든요. 지금 매물대 소화 과정에 있어요. 이 친구 이 앞전에 매물대가 좀 많아요. 소화 과정에 있고, 어, 일봉에서는 원체 매수 타임이 여기라고 그랬죠. 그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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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였는데 지금은 좀 길게 보면 이만, 만칠천, 만이천사백 원만 안 깨면 되고, 제가 어제 알려드렸죠. 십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진행하시면 돼요. 태웅은 풍력 관련주이자 원전 관련주이자 조선 기자재 관련주예요. 그래서 이 세 개의 그 모멘텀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 괜찮아요. 근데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조심은 해야 돼요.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유니슨처럼 안 올라간 애들, 얘네들을 뛰면 사야 되는 건데, 태웅도 제가 요때부터 얘기해드렸거든요. 많이 올라왔죠. 항상 주식은 싸게 사는 거예요. 자, 씨에스 베어링을 봅니다. 월봉의 위치를 보면 엄연히 저번 달에 깔끔하게 잘 끝났어요. 근데 잘못하면 오 개월선까지는 밀려요. 오 개월선 자리가 만 천사백 원대인데 밀릴 수 있고, 자, 주봉에서 밀리기 전에 오주선이 막아주면 돼요. 오주선 가격이 정확히 만 이천 원이기 때문에 지금 만 이천삼백 원이죠. 만 이천 원만 깨지면 또 뛰는데 일봉을 기준으로 정확히 이십일선이죠. 생명선. 자, 올라가다가 생명, 아이고, 이렇게 올라가다가 생명선 조정받고 또 뛸 수 있어요. 그래서 이십일선 기준으로 씨에스 베어링은 매수 매도 진행하면 딱 맞아요. 어, 삼영엠텍도 풍력 관련주이자 조선 기자재 관련주예요. 근데 예전에 제가 삼영엠텍 제가 여기서 얘기했거든요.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목표가를 찍고 한 달 쉬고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굉장히 좋은 매수 타이밍이었죠. 주식이 떨어졌을 때는 겁나고 불안할 게 아니라 아주 중요한 매수 타이밍이 돼요. 자, 삼영엠텍은 이십 개월선을 깨지 않는 선상에서 매수, 즉 오천백 원대가 매수 타이밍이 되고, 주봉에서도 내일 금요일 종가상 이십 주선만 지켜주면 돼요. 자, 일봉에서는 자리 그냥 지켜주고 있는 거예요. 요날의 저점만 깨지 않으면 또 뛸 수 있다. 그래서 삼영엠텍은 잘 보고 계시기 바라고, 디엠에스도 괜찮아요. 근데 디엠에스는 잘못하면 보초병 서요. 원체 싸죠. 주가가 원체 싸고 주봉 H도 낮기 때문에 주식은 싼데 풍력 관련주인데 대신에 거래량이 없죠. 그러니까 어, 잘못하면 보초병을 쓰게 돼요. 만 구천 주 정도밖에 안 돼요. 본인이 사게 되면 호가창을 본인이 다 깰 수 있어요. 그죠? 어, 일, 이천 원만 사도 다 깨야 돼요. 대신에 주식이 월봉 H가 낮기 때문에 지금부터 모아나가면 디엠에스는 언젠가는 거래량이 붙어서 확 뛰어요. 그러면 그때 큰 수익을 보고 나오시면 됩니다. 음. 자, 또 보겠습니다. 삼일씨엔에스는 잘 보고 계셔야 돼요. 왜 잘 보고 있으냐면 제가 이 친구가 매수 타임이라고 그랬죠. 자, 앞에 대량 거래 터진 친구, 우리는 바닥에서 대량 거래 터져 틀어둔 친구를 잘 보고 계셔야 돼요. 눌림목 주고 돌아 나가는데 첫 번째 매수 타이밍 제가 여기라고 그랬죠. 이십일 회복해 줄 때 날라갔습니다. 십사 퍼센트 여기서 샀으면 거의 이십 퍼센트 수익이에요. 근데 아직 안 늦었다고 그랬죠. 오늘 오일선 근처 매수 타이밍이에요. 어제 거래량이 또 터졌는데 바닥에서 자꾸 자꾸 거래량이 터지는 종목이 월봉에서 오 개월선을 지금 뚫어졌죠. 지금 매수.
삼일씨엔에스는 지금 매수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일선 깨면 손절, 안 깨면 뚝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삼일씨엔에스는 좋은 수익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자, 스페코를 볼게요. 흐름 좋죠? 아, 흐름이 좋은 게 아니라 가격이 싸죠. 가격이 싸고 주봉에서 보면 추세가 떨어지고 있긴 해도 역시나 주가가 싸기 때문에 좀 더 밀려 매수해 놓으면 방산주의자 그 풍력 관련주이기 때문에 좋아질 수 있어요. 자, 씨에스윈드를 봅니다. 좀 강하긴 한데 좀 애매하긴 해요. 자, 가장 좋은 행동 하나를 했는데 이십 개선을 뚫었어요. 이거 엄청 좋은 거예요. 이십 개선 가격이 육만 칠천사백 원이기 때문에 육만 칠천사백 원만 깨지 않으면 이 친구는 올라가요. 주봉에서 오주선 이탈하지 않으면 추세를 타고 잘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즉 흐름과 상황이 씨에스윈드는 굉장히 좋고 깔끔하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 좋은 종목들을 앞으로 봐야 되는 종목들을 위로 올려놓을 수 있도록 할게요. 우리가 좀 미리미리 벌써 사야 되는 종목들은 좀 올려놓고 어, 집중적으로 다른 친구들보다 먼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항상 풍력 관련하고 연결이 잘 된 게 조선기자재주고, 조선기자재주가 완벽하게 시장의 주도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봐야 돼요. 어, 대명에너지는 유럽 풍력, 이게 유럽 풍력 발전 확대 소식이 왜 대명에너지만 관심 있냐고. 다른 풍력도 영향 받아요. 십 년 만에 호황기 맞은 조선주. 잘 알려드렸죠. 조선사, 조선, 조선주, 조선사들은 지금 대박이에요. 전부 다 난리가 났어요. 자, 케이에스피를 필두로. 자, 좀 떨어졌다고 걱정하지 마요. 어차피 케이에스피의 매수 타이밍은 다 여기였어요. 제가 이때 알려드렸죠. 거래량 터지고 눌렀을 때 여기부터 매수해요. 그래야 지금 수익권에 잘 있으셔야 되는 거예요. 자, 월봉에서 보면 이천팔백 원을 훼손하지 않는 게 엄청 중요한데 왜 그러냐면 어, 이십일 년도 유월 달에 고점이 이천칠백구십오 원인데 이천칠백구십오 원을 저번 달에 뚫어줬어요. 저번 달이래봤자 어제 어제. 그래서 이천팔백 원만 깨지 않으면 되고 내가 매수하려면 이천팔백 원대 거누시라고 그랬죠. 여기죠. 이천팔백 원 언제 왔다 갔냐면 어제 팔월 삼십일일 세 시에 왔다 갔어요. 지금도 오려고 하고 있죠. 지금 매수. 케이에스피는 지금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깨면 손절이에요. 그러나 깨지 않았다. 그러면 역시나 전고점 찍고 날아가게 되고, 잠시만요. 전고점 찍고 날아가게 되고 전월의 저점을 훼손하지 않는 선상에서 만약에 삼천삼백 원 뚫었다. 어디 갈지 몰라요. 그러니까 케이에스피는 이천팔백 원 근처 매수 깨면 손절이고 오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이에요. 우리는 싸게 사놨기 때문에 지금 수익권이니까 어디서 팔지 결정만 하면 돼요. 자, 에스티엑스 엔진도 자리는 높지만 월봉에서 추세가 원체 좋죠. 쨍쨍해야죠. 우상향. 주식은 무조건 우상향에 사는 거예요. 주식은 월봉의 장기적인 지표가 우상향일 때, 우상향일 때 일봉에서 눌림목을 줄 때 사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주봉에서도 잘 올라가고 있고 일봉에서는 오일선 회복해주고 있기 때문에 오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에이치에스디엔지는 상황이 좋죠. 좋아요. 괜찮아요. 자, 엄연히 추세가 좋죠. 좋은데 전고점이 하나가 있어요. 이렇게 구천육백 원인가 그래요. 이 친구 구천육백십 원인데, 자, 에이치에스디엔지는 앞으로 오 개월선 깨지 않는 선상에서 보고 구천육백 원 뚫어주면 에이치에스디엔지도 어디 갈지 몰라요. 자, 그래서 추세가 좋고 쨍쨍하다 보고 계시고, 에스티엑스엔진도 마찬가지고 한라이엠에스도 마찬가지예요. 태용 아까 설명드렸고, 오리엔탈 정공은 이십일선 깨도 상관없어요. 이 친구가 주봉에서 추세 깨면 더 사야 돼요. 월봉 해치가 낮아요. 조선 기자재 관련주기 때문에 눌림목을 주거나 이런 자리까지 온 매수 이렇게 하시면 돼요. 대양전기공업도 떨어지면 괜찮아. 이 친구 많이 올라왔어요. 우리가 대양전기공업을 본 자리가 여기죠. 네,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육십 선 찍는 순간 매수. 만 삼천 원대가 오면 웬만하면 사시면 돼요. 오주선 근처에서 매수해 놓으시면 다음 주에 다시 오선 찍고 또 올라가요. 그래서 오주선 근처 매수하시면 됩니다. 이십일선까지 밀릴 수 있겠네요. 그죠? 자, 태광 성광벤드는 제가 오십이 주 신고가를 계속 찍고 나갈 수 있다고 그랬죠. 계속 찍고 나갈 수 있어요. 단 절대 오일선 이탈 안 하면 돼요. 대신에 문제는 우리는 바닥에 샀기 때문에 언제든 급락해도 우리는 팔면 되는데, 지금 들어가시는 분들은 중장기 투자가 아니에요. 이제 태광하고 성광벤드는 중장기 투자가 아니라 단기로 짧게 봐야 돼요. 자리 깨면 무조건 팔고 나와야 돼요. 그러나 오십이 주 신고가는 태광하고 성광벤드는 계속 찍고 나갈 확률이 굉장히 커요. 이해하셨죠? 자, 하이록코리아도 그냥 십일선 기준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물론 자리가 높아요, 이 친구도. 이전 고점 못 들어도 떨어지는데 일단 아직까지는 자리가 좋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엔코리아는 당연히 떨어지죠. 제가 목표가 찍었다고 그랬죠, 이 친구. 우리가 이십 개월이 목표가예요. 당연히 맞고 떨어지죠. 그러니까 기다렸다가 조정권에 사시면 되고, 주봉에서 육십 주선 깨지 않으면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재무가 안 좋으니까 길게 들고 하시면 안 돼요. 자, 다른 그 조선 기자재주 관련주들도 제가 오늘 올려드렸어요. 아침 올려드렸으니까 한번 전영상 잘 살펴보면 내가 이러한 조선 기자재주라고 조선 대표주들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잘 올려드렸으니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